공감과 동감의 차이가 무엇일까? 근데 요즘에는 동감이라는 말을 예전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근데 요즘은 공감을 더 많이 쓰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는 공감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많이 쓰지 않았어요. 거기에 동감해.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예.
맞아요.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 같다, 같은 감정, 이걸 되게 강조했다면 저는 공감은 공유하는 거거든요.
음.
제 생각에는 동감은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똑같은 감정을 갖는 거죠. 네가 화나면 나도 화나고 네가 즐거우면 나도 즐겁다. 전체주의적인 상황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그 사람이 기분이 나쁘다고 나까지 기분이 나쁠 필요는 없지만 그 사람이 화가 나고 기분 나쁜 거에 대해서 나도 들어주고 그 감정을 함께 나눠주고 이해할게 라고 하는 게 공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흠.
예, 제니 책 제목과 저자 소개해 주세요.
네, 책 제목은 제인 에어고 저자는 샤롯 브론테입니다.
예, 오늘 몇 쪽 해주십니까?
121쪽입니다.
121쪽. 예, 시작하십시오.
네. 그 책 재미있어?
그 책 재미있어?
나는 이미 그애에게
나는 이미 그애에게
언젠가 책을 빌려달라고
언젠가 책을 빌려달라고
부탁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있었다.
부탁해야겠다고 마음먹고 있었다.
맘에 들어.
마음에 들어.
나를 꼼꼼히 뜯어보며
나를 꼼꼼히 뜯어보며
잠시 뜸을 들인 후
잠시 뜸을 들인 후
그 애가 대답했다.
그 애가 대답했다.
무슨 내용인데?
무슨 내용인데?
내가 계속해서 물었다.
내가 계속해서 물었다.
처음 보는 애와
처음 보는 애와
그렇게 대화를 틀 용기가
그렇게 대화를 틀 용기가
어디서 났는지
어디서 났는지
도무지 모를 일이었다.
도무지 모를 일이었다.
그런 행동은
그런 행동은
내 성격이나
내 성격이나
습관과
습관과
맞지 않는 일이었다.
맞지 않는 일이었다.
하지만
하지만
마침 그때
마침 그때
그 애가 하고 있던 일이
그 애가 하고 있던 일이
뭔가 그 애와
뭔가 그 애와
나와의 공감의 끈을
나와의 공감의 끈을
건드렸다는 생각이 든다.
건드렸다는 생각이 든다.
경박하고 어린애 같은
경박하고 어린애 같은
취향이긴 했지만
취향이긴 했지만
나 역시 책 읽기를
나 역시 책 읽기를
좋아하던 편이었던 것이다.
좋아하던 편이었던 것이다.
나는 뭔가 심각하거나
나는 뭔가 심각하거나
내용이 있는 책은
내용이 있는 책은
아직 소화하거나 이해할 수 없었다.
아직 소화하거나 이해할 수 없었다.
직접 볼 테면 봐.
직접 볼 테면 봐.
책을 건네면서
책을 건네면서
그 애가 대답했다.
그 애가 대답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토리텔링 해주세요.
시간적 배경은 오전 수업을 마친 제인은 교정 밖으로 나갑니다.
예,
베란다 근처에 한 소녀가 콜록거리는 소리에 고개를 돌리자 책상을 넘기던 소녀가 나를 쳐다봅니다.
예,
공간적 배경은 학교 교정, 매우 높은 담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보슬보슬 내리는 안개비로 어두컴컴합니다.
예, 예,
제인은 베란다의 기둥에 기대어 서서 돌벤치에 앉아있는 여학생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
책 제목도 보입니다. 주요 등장인물들은 제인과 한 여학생입니다. 책 제목을 본 제인이 호기심을 느끼며 처음 본 여학생에게 말을 겁니다.
예, 예,
재밌니? 무슨 내용이야? 그러자 그 여학생이 천천히 쳐다보며 네가 볼 테면 봐 하고 책을 건넵니다.
예, 예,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그 애와 나와의 공감이 생겼다입니다.
그 애와 나와의 공감이 생겼다. 예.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 번째, 처음 본 아이와 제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흠.
두 번째, 이런 행동은 내 성격이나 습관에 맞지 않습니다.
음흠.
세 번째, 그러나 나 역시 책 읽기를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이 문장, 그 애와 나와의 공감이 생겼다로 제시합니다.
예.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 하면 계속해서 제인은 학교와 선생님에 대해서 질문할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스토리텔링 잘해주셨고요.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공감이 무엇이죠? 공감.
이 장면에서는 혼자 떨어져 고개를 숙이며 책을 읽는 그런 모습, 나와 비슷한 느낌,
음, 음, 음,
호기심,
음,
호감, 이런 것들이 공감이지 않을까요?
음. 그러니까 그 사전적인 또는 우리 제니가 느끼는 공감의 뜻, 의미는 무엇입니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공감을.
예, 예.
그냥 제가 느끼는 공감은
음,
편안함?
편안함. 음, 음,
<laughs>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상호작용?
음. 그러면 동감과 공감의 차이를 혹시 아실까요?
네.
공감하다, 동감하다. 음,
공감하다랑 공감, 명사랑 동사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음. 아니, 우리 동감, 같을 동자에 동감하다와
동감.
동감이야, 또 공감해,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가. 나는 거기에 동감해.
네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동감은 우리가 여태까지 좀 살면서 느꼈던 건 의견이 같다?
음,
난 네 의견이랑 똑같아. 그러면 동감이야. 뭐 이렇게 하고, 공감은 어떤 감정?
음,
아니면 느낌? 아니면
음,
그런 것이 더 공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언뜻 드네요.
음,
저는 지금 얄팍한 지식이지만.
음, 음. 아, 그냥 여쭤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공감과 동감의 차이가 무엇일까?
네네.
근데 요즘에는 동감이라는 말을 예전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공감이요.
그러니까 공감보다 동감.
네네네네.
저 생각, 예, 예.
동감.
거기서 같은 생각이야.
음.
동감이야. 이런 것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제 기억은. 근데 요즘은 공감을 더 많이 쓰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는 공감이란 단어에 대해서 많이 쓰지 않았어요. 거기에 동감해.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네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 같다, 같은 감정, 이걸 되게 강조했다면 저는 공감은 공유하는 거거든요.
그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동감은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똑같은 감정을 갖는 거죠. 네가 화나면 나도 화나고 네가 즐거우면 나도 즐겁다. 약간 전체주의적인 상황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근데 공감은 네가 화나는 거에 대한 감정을 내가 나도 화나진 않지만 그 감정을 함께 나눠줄게라는 게 공감인 것 같아요.
음. 음음.
이해되세요?
그쵸.
응, 응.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기분이 나쁘다고 나까지 기분이 나쁠 필요는 없지만 그 사람이 화가 나고 기분 나쁜 거에 대해서 나도 들어주고 그 감정을 함께 나눠주고 이해할게 라고 하는 게 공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네. 그 네. 음음.
저도 질문하면서 생각해 본 거예요.
네네. 공감. 네. 그쵸. 네.
음, 예를, 음,
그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되게 요즘에 예
예,
그 좀 많이 그러니까 많이 생각되는 단어 중에 하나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공감하는 사람 또는 공감할 수 있는 배우자 <laughs> 또는 가족 또는 친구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참 좋은 세상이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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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동감은 너가 화나고 같이 뭐 드라마나 아니면 스포츠 게임 볼 적에 함께 즐거워하고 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그쵸. 같은 감정이니까.
그러니까 동감은 예를 들면 연인이 뭐 할 때 서로 기쁘고 짜릿하고 슬프고 할 때 같은 감정을 느끼면 순간 친해지잖아요.
네네네. 같은 상황. 네. 네.
근데 그건 좀 짧고 즐거울 때 많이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공감은 그 상대가 조금은 실수를 하고 아니면 조금 어두운 모습을 보일 적에도 그거조차도 내가 이해하고 들어주는 거?
네네네.
나까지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공감이 조금 더 넓은 의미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요.
네 네. 네. 음음. 그러네요. 네.
음, 음.
공감이 네. 음음.
그리고 동감은 거기에 따라줘야 돼요, 사실은. 남편이 화날 때 나도 화를 내야 되고
음.
남편이 슬프면 나도 슬퍼줘야 되고 조금은 명령과 권력의 향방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음,
극단적으로 보면.
그렇죠.
예,
그렇죠. 너랑 나랑 똑같다며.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 같이 해야지. 뭐 이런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그게 이제 극단적으로 심해지면 왕따도 되고 적과 아군으로 나누는 단계가 되죠.
그렇죠.
동감은 왜 너는 슬퍼하지 않아? 난 이렇게 슬픈데 왜 너는 저기 예를 들면 저 이웃집을 왜 함께 공격하지 않아?
음, 음,
너도 나처럼 화를 내야 되잖아 라고 하는 조금은 권력지향적인 상대를 내 걸로 끌고 오려는 것이 좀 강한 것 같아요. 동감은. 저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나중에는 대화하다가 나의 의견에, 예, 나의 의견을 인정받고 싶고, 결론은 늘 내 의견이 옳다라고 주장하고 싶을 때 그런 걸 많이 이끌어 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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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예, 예.
네.
초기에 또 저도 아내에게 왜 당신은 이 클럽에 대한 애정과 이런 것을 보여주지 않아? 라고 얘기했던 제가 조금 창피했어요.
음,
그건 제 일이고 아무리 제가 그런 일을 하는 거를 알고 결혼했지만 거기에 대해서 늘 아내라고 해서 응원하고 계속 동감해 줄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서.
그쵸.
예, 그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지금 제이는 그 친구와 그 공감이라는 것은 그 친구와 내가 다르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책이라는 것을 통해서 서로 좋아하는 감정이 색깔은 다르지만 함께 나눌 수 있다, 연결될 수 있다는 생각이네요.
음. 네. 그렇죠.
예.
네.
아까 남편분께서 아프셔서 병원에 가서 아프시잖아요.
네.
많이 힘드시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 제니는 대놓고 재밌게 얘기하시면 자기가 아픈 거지 나는 별로 아프진 않다.
네네네.
지금 예를 들면 상관없다는 게 아니고 그렇지만 저는 거기서 공감을 느꼈거든요.
네네.
나는 아프지 않지만 남편의 아픔을 이해하고 물론 지금 도와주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병원에 왔다 갔다.
네.
그거는 이제 공감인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네네. <laughs> 그쵸.
재밌네요. 예. 영어 들어가겠습니다.
네.
예.
네.
Yes, please introduce your book title, Jenny.
The title is 제인 에어. The writer is Charlotte Bronte. Page is 53.
53. Yes, start please.
Is your book interesting?
Is your book interesting?
I had already
I had already
formed the intention
formed the intention
of asking her
of asking her
to lend it
to lend it
to me someday.
to me someday.
I like it,
I like it,
she answered,
she answered,
after a pause
after a pause
of a second or two,
of a second or two,
during which
during which
she examined me.
she examined me.
What is it about?
What is it about?
I continued.
I continued.
I hardly know
I hardly know
where I found
where I found
the hardihood thus
the hardihood thus
to open a conversation
to open a conversation
with a stranger.
with a stranger.
The step was
The step was
contrary to my nature
contrary to my nature
and habit,
and habit,
but
but
I think her occupation
I think
touched
her occupation touched
a chord of sympathy
a chord of sympathy
somewhere, for I too
somewhere I choose.
liked reading.
Sorry, four.
For I
Four. Take a pause. Four. Four.
too
I too
liked reading,
liked reading,
though
though
of a frivolous and childish
of a frivolous and childish,
kind.
sorry, of a frivolous,
Of a frivolous
of a frivolous
and childish kind.
and childish kind.
I could not
I could not
digest.
digest.
I could not digest
I could not digest
or comprehend
or comprehend
the serious or substantial.
the serious or substantial.
You may look at it,
You may look at it,
replied the girl,
replied the girl,
offering me the book.
offering me the book. Yes, storytelling time.
The time background is Jane went out garden for outdoor exercise.
Mm-hmm.
She heard the sound of cough and saw a girl.
Mm-hmm.
She looked up, Jane.
Mm-hmm. Mm-hmm.
The place background is the garden of Road School, surrounded so high walls. It was darkened by drizzling yellow fog.
Mm-hmm.
Jane was leaning on pillar of veranda.
Mm.
A girl was sitting on stone bench.
Mm-hmm.
She was reading. Jane could see the title.
Yes.
Main characters are Jane and a girl.
Mm-hmm.
Jane said directly, "Is your book interesting?
Mm-hmm.
What is it about?"
Mm-hmm.
And she replied, "You may look at it."
Mm.
And offering the book to Jane.
Yes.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they felt, no, we felt the same sympathy.
We felt the same sympathy. Yes.
The reason why I chose this sentence is that first, Jane took a conversation with a stranger.
Mm.
Second, it was not her nature and habit.
Mm-hmm.
Third, but Jane liked reading too.
Mm-hmm.
So I chose we felt the same sympathy.
Yes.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Jane will continue asking a lot questions about this school or teachers.
Mm. So the girl, how can you describe the girl? Her appearance? Tall, small, white skin, or black hair. Could you describe her appearance?
I could appear about the girl.
Mm-hmm.
Perhaps she is 13 years old.
Mm-hmm.
over the Jane, and she is small and red hair,
Yes. Mm-hmm. Mm-hmm. Mm-hmm.
and she is pale and wicked girl.
Wicked girl. What does it mean?
She doesn't
Mm-hmm.
has parents,
아하. 음.
so I thought she doesn't have food or doesn't have money.
<laughs>
<laughs> So she's wicked and pale face.
음. Mm-hmm.
Uh-huh.
음. Pale.
Mm-hmm.
Pale face.
Pale face.
Pale. P-A, pale. Uh-huh. So
Pale face, yes.
Jane speaks first to her. Mm-hmm.
Mm-hmm.
So is Jane very bold, aggressive girl? Is Jane very aggressive, bold? Her character.
Sorry. Uh-huh. Now call me. So
Yes. Yeah.
again, your question.
Is Jane very aggressive and bold girl? She speaks to the girl first, Jane.
Mm-hmm.
So is she bold?
Mm-hmm.
Is she aggressive?
Mm-hmm. Recipe. Yes, she is.
She is aggressive.
Yes.
Usually she can speak to a stranger first.
Mm-hmm.
Mm. So what do you think when you meet a stranger in the classroom?
Mm-hmm.
So do you speak first or the stranger speaks to you first in the classroom?
Mm-hmm. <laughs> Sometimes I first tell her, tell them, and now I can't speak first.
So you, mm-hmm. Your character has been changed. When you were young, you spoke first to a stranger, but these days, and so what others speak to you first.
Yes, I change. Yes. Mm-hmm. Mm-hmm.
Oh wow, it's a some you your character has been changed.
<laughs> Now,
Why do you think your character has been changed?
nowadays I like silent.
Mm-hmm. Mm-hmm. Aha.
Mm,
You like being silent.
yes, <laughs> being silent.
Ooh. Because what the Azuma, the word is very famous on the earth, Korean Azuma. Mm-hmm. And usually, if a young lady becomes Azuma, what becomes aggressive and bold.
And speak loudly. So it's a very famous in the world, the Korean ajumma, but you are contrary direction.
Yes.
So, but what do you think your original character disposition is a silent or very vivid?
I control.
What do you think your energy is a hot or cold? What do you think?
My energy is hot, but
Original, but <laughs>
<laughs>
this day,
nowadays I better than listening the other person.
aha. <laughs>
<laughs>
You were hot originally, but this day you are becoming a cool and cold, but it's not a kind of a bad character.
Yes. Yes.
You wanted to make your feeling cold and you want to listen to others.
Yes. Yes.
Yeah, That is a very wise, yeah, wise direction.
I. Yes.
Ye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Yes.
예.
<laughs>
오늘 북텔링 어떤 점이 또 의미 있고 좋았습니까?
오늘 저의 북텔링은 넘어서는 느낌이 들었어요.
넘어서는 느낌, 어떤 느낌이에요? 무슨 의미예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는 되게 제인의 그 어떤 상황을, 심정을 좀 이해 못했어요. 이해 못하는 게 아니라 들어가지 못했어요.
아하,
근데 오늘은 제인이 그 소녀를 만난 느낌, 그래서 그런 감정을 조금은 같이 공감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왜 그게 바뀌었어요? 그 공감이 된 이유가?
이 장면에 이렇게 뭐 조그만 장면이지만 내 들어가자라는 생각을 먼저 했어요.
아, 그 장면 자체를 그냥 읽는 게 아니고 아까 읊으시면서 그 공간에 들어가려고 되게 노력하셨다.
네네네.
아, 이해됩니다. 예. 오늘 우리 제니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 무엇입니까?
네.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digest입니다.
Digest. 어떤 뜻이에요?
음식을 소화하다 또는 어떤 문제를 완전히 이해하다, 뭐 이런 뜻으로 뜻이 있더라고요.
예, 왜 이 단어 추천하시나요?
그러니까 digest는 요즘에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냥 음식을 단순히 소화하는 걸로만 알았었는데 어떠한 그 책 내용이나 사람의 대화나 어떠한 인간을 완전히 이해하는 되게 좋은 단어로 받아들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다이제스트를 최고의 영어 단어로 추천하고 싶어 추천합니다.
예. 아이고, 좋습니다.
네. 네, 네.
예, 저는 이제 그 주제로서 함께 나누고 싶은 단어는 contrary, 뭐뭐와 반대되는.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반대의 opposite이라는 단어를 좀 쓰는데 그것은 조금 더 완전히 극단이고 contrary, 뭐뭐와 대비되면서, 그러니까 나의 성격과 반대되게 대비되면서 그의 성격은 조금은 차가웠다 이렇게 얘기할 때에는 contrary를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Contrary. 네.
예, 아까 예, 예, 이제 거기 뒤에 to가 많이 붙여.
Contrary. Contrary. 네, 네.
Contrary to my nature가 좋았네요. 내 천성과는 다르게. 예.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내 천성과는 다르게 오늘 나는 되게 뭐 대담하게 행동했다 할 적에는 Contrary to my nature, I behaved aggressively 이렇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허.
예, contrary to.
Contrary. My. 네, 네.
예. 자, 오늘 한국어 그 연상독백, 영어 연상독백, 그 다음에 특히 스토리텔링을 너무 잘하셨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여러 가지 공간에 들어가서 그 제인과 새로 만난 그 소녀와의 대화에서 공감과 동감에 대해서 한번 배웠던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너무 잘하셨고요. 다음 주도 좋은 북텔링 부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